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남편 친구가 술 먹고 남편 없을 때 집에 찾아와 껴안고 다같이 술 먹을 때도 어깨에 손을 올린다는 다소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댓글 반응도 다들 놀란 분위기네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남편이랑 고등학교 때부터 절친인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 미혼일 때 종종 저희 집에서 저녁을 먹고 갔고, 결혼하고 나서는 그 친구 부부가 같은 아파트 단지로 이사와 정말 일주일에 두 번은 같이 저녁을 먹을 만큼 가깝게 지냈습니다. 또 같은 층, 같은 호수여서 신기하고 더 반갑다 생각했어요. 근데 당연히 동호수 다르고 가까운 것도 아니고 꽤 떨어져 있고요. 절대 헷갈릴 수가 없는 거죠. 옆동이랑 헷갈렸으면 이해라도 하지. 저희가 사는 동과 그 친구 부부가 사는 동은 같은 아파트 단지긴 해도 한참 떨어져 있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술에 취해 집을 착각하는 게 말이 된다고 보시나요? 친구랑 둘이 술 먹고 들어온다고 연락받았던 터라 남편 친구가 초인종 누르면서 문 좀 열어주세요 하길래 저는 당연히 남편이랑 같이 온 줄 알고 문을 열어줬습니다. 근데 남편 친구 혼자였고 들어오자마자 대뜸 저를 끌어안으면서 피하지 마요, 좋아해요 하면서 입을 들이밀길래 제가 소리 지르면서 뿌리치고 도망 나왔거든요. 경비실까지 내려와 울며 남편한테 전화했고 대리 불러 주차장에 왔는데 친구는 먼저 집에 간다 해서 보내고 자기는 차에서 잠시 자고 있었대요. 남편이랑 같이 올라가 보니 나가고 없더라고요. 남편은 자기가 잘 얘기하겠다고만 하길래 제가 다시는 그 친구 보지 말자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술 취해 집을 착각하고 와이프인 줄 알고 끌어안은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러냐면서 내일 얘기해서 술 깨면 사과시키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보기도 싫고 무섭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는 실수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일단은 앞서 적은 것처럼 동수가 많이 떨어져 있고요. 또 저한테 존댓말을 썼다는 거예요. 그 친구 와이프분이 조금 연상이에요. 그래서 남편한테 존댓말 들으면 자기가 더 나이 많게 느껴진다고 연애 때부터 누나도 아니고 너 또는 이름 부르면서 지냈다고 들었고 결혼하고 나서도 서로 반말하는 거 제가 다 들었는데 저한테는 계속 제수씨 하면서 존댓말 했고요. 근데 이걸 헷갈렸다고 실수라고 봐야 하는 건가요? 남편은 제가 무슨 이상한 상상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네요. 결국 그 다음날 그 친구가 찾아와 정말 죄송하다고 술 먹고 아내인 줄 알고 실수했다고 하는 거죠. 대놓고 뭐라 할 순 없어서 마지못해 사과를 받아주긴 했습니다. 물론 보내고 나서 남편한테 난 앞으로 거리를 두겠다고 했고요.
거기까진 남편도 알겠다며 일단 받아줘서 고맙다 했습니다. 그 이후로 한 달 정도는 안 보고 지낸 것 같은데 남편이 슬쩍 부부끼리 오랜만에 모이자고 자기 혼자만 가기 뻘쭘하다 해서 마지못해 초대하긴 했는데 그런 일이 있고 나면 더 조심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와이프가 있는 앞에서도 제 어깨에 손을 두르고 남편은 술 마시느라 정신도 못 차리고 와이프분은 저랑 눈 마주쳤는데 씩 웃기만 하고 아무 말 안 하고 꼭 저만 예민하고 이상한 상상하는 여자 되는 거죠. 불쾌해서 먼저 잔다고 방에 들어와 그냥 문 잠갔습니다. 남편이 문고리 몇 번 돌려보다가 제가 기척도 안 하니까 뭔 웅얼웅얼 거리더니 친구 부부 바로 돌아가더군요. 돌아간 거 알았는데도 짜증이 나 방문 안 열고 그대로 잠들었습니다. 다음날 남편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작은 방에서 얇은 이불 덮고 잤다고 징징거리길래 앞으로 술을 끊던지 저 친구를 끊던지 둘 중 하나 하랬더니 저보고 또 왜 그러냐며 다 지난 일을 또 끄집어낸다고 저만 또 이상하게 몰아가네요. 저만 예민하고 저만 이상한 건가요? 제가 뭐 공주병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친구가 저한테 관심 있어서 그런 거 아닌 건 알지만 그래도 불쾌한 걸 어쩌란 말인지. 지금 그렇게 말싸움하고 이틀째 냉전 중입니다. 제가 정말 이상한 건가요? 댓글입니다. 느낌이 안 좋네요. 차 블랙박스 확인해보세요. 그날 이야기했던 남편분과 남편 친구분의 대화 한번 들어서 나쁠 건 없을 것 같네요. 기분이 이상한데 제가 생각하는 건 아니었으면 하네요. 친구 부인도 저렇게 반응하는 거 보면 스와핑 즐기는 부부가 아닐까 싶은데 남편도 동조하는 듯하고 아무튼 셋 다 정상 아니니 조심하세요. 글 읽고 기분이 이상한 건 저뿐만이 아닌 것 같은데요. 남편이 친구랑 왔다면서 친구는 올려보내고 자신은 차에서 잤다는 게 말이 되나요? 블랙박스 확인도 하시고 집안도 살펴보세요. 그리고 자작이 아니길 바래요. 그 정도로 일반적이지 않은 남편이라서요. 그 집 부인한테 따로 연락하세요. 저번에 술 마시고 찾아와 피하지 말라면서 껴안던데 남편 관리 잘하라고. 그리고 미안한데 별로 만나고 싶지 않다고. 부부 동반은 이제 싫다고 하세요. 그럼 서서히 멀어지지 않을까요? 남의 부인 어깨에 손을 올려요? 다 있는 곳에서? 그게 가능해요? 거기다 그 집 옆에 씩 웃었다고요? 셋 다 미쳤네. 남편이 저러는 건 친구라고 싸고 돈다 쳐도 그 집 부인은 이해가 안 가는데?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 집 부인한테 연락해서 남편 관리 잘하라고 하세요. 그럼 답이 나올 듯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해주시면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